소유와 신앙생활. 우리 동양 사람들은 옛날부터 도덕이니 종교니 하면 그것은 으레 돈이라든지 물질적 소유라든지 하는 것과는 서로 대차적인 천리 만리 떨어진 것으로 알고 있다. 도학자라는 둥, 신선이라는 둥, 스님이라는 둥 하면 그런 이들은 구름 위에서 천지의 되지 않는 정기만을 마시고 사는 사람 아닌 사람인 줄로 생각한다. 그와 마찬가지로 그리스도교가 들어온 다음에도 그리스도교를 잘 믿는 자는 으레 신선 같고 중 같고 점잖은 도학자 같아야 한다고 생각해온 것이었다. 그러나 여기에는 극초보의 진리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두어야 한다. 영국 성공회 대주교로 있던 고 윌리엄 템플의 유명한 말에 그리스도교는 가장 물질적인 종교라고 한 말이 있다. 여기에 기독교의 위대한 현실성이 있다. 인간이 생활을 떠나 승화하여 마치 안개같이 하늘 위로 그윽이 날아올라 어디론가 영원 무한한 것에 삼켜지는 것이 곧 구원의 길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그리스도교의 본 모습인 것은 아니다. 하나님이 직접 인간의 육체를 입고 현실 속에 돌입하여 인간 생활의 전 문제거리를 자기 책임으로 짊어지고 십자가의 형틀에 오르기까지 하는 그것이 곧 그리스도의 구원의 길이며 참된 의미에서 그리스도의 본 모습인 것이다. 그러므로 신앙생활이란 재물, 돈, 현실 생활을 경시 또는 멸시하는 생활이 아니라 그 중요성, 현실성을 있는 그대로 받아 그것을 더 높은 가치의 것으로 변화시키는 것이다. 바울의 말에 썩는 것이 썩지 않는 것으로 변화한다는 것은 이런 것을 의미한 것이다. 시간적인 것이 영원한 것으로 화한다 하는 것은 그것이 있는 그대로에서 빠져나와 도피하는 것을 의미한 것이 아니라 시간적인 썩는 것들, 하염없는 것들 그 자체를 더 높은 것으로 변질시키는 것을 의미한다. 죄악에 속속들이 잠긴 죄인 그것인 인간이라도 그를 있는 그대로 받아 그의 속에 성령의 도덕적 정신력을 내주시켜 그 죄인을 성결한 인간으로 변질되게 하는 것이 기독교의 모습이다. 내가 한번 해방 직후 우리 교회에서 11조 헌금을 강조하는 설교를 했는데 교회에 잘 나오던 아주 지도력 있는 청년 한 사람이 그때부터 나오지 않게 되었다. 후에 알아보니 김 목사님도 돈 이야기를 하는데 실망했다는 것이었다. 그것은 그도 역시 자기도 모르는 가운데 불교나 선도의 동양 종교와 그리스도교와를 혼동한 것이었다. 물질의 위치. 인도교에서와 같이 이 물질계가 하나의 비실제적인 환영이라고 보지도 않고 그리스 사상에서와 같이 물질계는 악이라고 생각하는 것도 아니다. 기독교에서는 물질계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실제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여 존재한 좋은 것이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다 하셨다. 물질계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이니 많지 그것은 하나님의 것이라는 원칙이 서 있다. 절로절로 되었으니 자연이라고 해서 그 자체를 자존자와 같이 생각하는 것도 아니요. 그렇다고 가지는 것이 임자라고 온전히 사람이 자기 것이라고 할 것도 아니다. 이것은 원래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이 기독교의 원리이다. 그러므로 물질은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과 지혜와 법도를 나타내기 위하여 있는 것이며 사람이 가졌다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되어야 한다. 사람의 소유는 그것이 주인인 하나님께로부터 맡겨진 것이다 하는 stewardship이 철저히 주장되어 있다. 물질의 유혹. 본래는 선한 하나님의 창조에 속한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인간과의 관계성에 들어갈 때에는 인간의 자유성과 범죄성이 이에 개입함으로 말미암아 물질도 인간에게 대하여 유혹이 된다. 물질이 없이 또는 돈이, 자본이 없이 대체 무엇이 될 수 있느냐? 학교도 교회도 구제사업도 나라도 무언나 간에 돈 없이 되는 것은 하나도 없다. 그러므로 돈은 절대로 필요하다.
그러나 여기서 유혹이 되는 것은 돈이 필요하다 하는 것과 돈만이 필요하다 하는 것과를 혼동하는 점에 있다. 돈이 필요하지만 돈만이 필요하다는 대로 미끄러져 내려가면 돈이 신화되어 돈을 섬기게 되며 따라서 우상숭배의 범죄자가 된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생활은 이 돈을 어떻게 다루느냐 하는 데서 그 생사가 결정된다. 괴달라의 말이라고 인용된 것을 보면 그 사람이 돈을 어떻게 쓰느냐 하는 것을 알아보라. 그리하면 너는 그 사람의 정체를 알 수 있으리라 하였다. 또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내 성격과 내 종교적 활력은 내 금전 출납부를 검사함으로 말미암아 결정할 수 있다 하였다. 예수님의 말씀에도 내 재물 있는 곳에 내 마음도 있느니라 하였다. 돈이란 것은 참으로 신기한 것이다. 거기에는 정말 마술이 붙어 있다고 볼 수 있다. 그래서 그것이 인간에 대하여 악마적인 역할도 할 수 있는 것이다. 그것은 당장에 천사의 구실을 할 수도 있고 악마의 구실을 할 수도 있다. 가령 여기에 10,000환짜리 돈이 있다 하자. 사람이 이 돈을 가지고 10,000환에 해당하는 물건을 사다가 자기 것으로 만든다. 그러므로 그 돈의 가치는 10,000환짜리다 한다. 그러나 이 돈이 몇 억만 환으로도 바꿀 수 없는 가치를 발휘할 경우도 있다. 가령 어떤 가정에서 그 가장되는 사람이 암만 애를 써도 식구를 살릴 수 없고 어린 것들이 발발 떨며 굶는 것을 차마 볼 수 없어서 아예 차라리 다 죽고 말자 하여 지금 식구를 다 죽이고 자기도 죽겠다고 결심하고 그것을 실행에 옮기려는 찰나라 하자. 그런데 그때 어떤 사람이 단돈 10,000환이라도 그 집에 들이면서 격려하여 그 사람들로 하여금 그 죽음의 찰나를 면하게 했다면 그것은 온 천하를 주고도 바꿀 수 없다는 목숨 사오인을 살린 것이 되니 그 돈 10,000환이 몇 억만 환 이상의 가치를 가지게 된 것이다. 그러나 그 돈 10,000환을 가지고 나가서 샴페인이나 위스키나 진이나 몇 잔 마시고 정신이 몽롱해 들어온다면 그 10,000환은 단 10환의 역할도 못한 것이다. 그것은 그 돈 10,000환이 가치의 세계에서는 마이너스 가치를 매득한 것인 까닭이다.
돈이 속되다 하지만 그것이 온전히 신성할 수도 있다. 가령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 나라의 사업과 하나님의 구원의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의 제단에 바친다면 그것은 신성한 예물이 된다. 우리의 돈이 하나님의 성전 건축에 쓰여졌다면 그 돈은 그 성전에서 행하는 모든 일에 언제나 동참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돈은 결코 손해가 아니다. 그것은 더 큰, 더 높은 가치를 산 것인 까닭이다. 그러길래 바울은 많이 심은 자는 많이 거둔다고 했다. 많이 바칠수록 하늘의 세계에서 부자가 된다. 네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고 도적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적질도 못하느니라 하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썩어질 것을 들여서 썩지 않을 것을 거두는 비결이 여기 있다. 헌금을 많이 해서 손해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안 하고 딴 데만 쓰려는 데서 손해가 오는 것이다. 하늘이 어디 있느냐? 지금 여러분 안에 있다. 여러분이 썩지 않는 영원한 가치를 여러분의 마음 왕국 안에 사놓고 준비하고 조성하고 건설하고 하면 그것은 현실로 벌써 하늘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지만 그것을 못하면 사후에도 하늘은 의심스럽다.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 내 말대로 행하는 자가 들어간다고 했다. 규범은 그러면 나는 얼마나 헌금할까요? 하고 묻는다. 그때 거저 막연하게 은혜 받은 대로 작정하십시오. 맘대로 내십시오. 그것은 온전히 당신 생각에 맡깁니다. 하고 대답하는 것이 보통이다. 그러나 그것은 성경적이 아니다. 성경에서는 어떤 최저선을 그어주었다. 그것은 아무리 적어도 수입의 10분지 1은 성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라는 것이다. 한 달에 6만 환 수입이 있으면 6천 환, 6천 환 수입이 있는 이는 600환을 우선 하나님께 감사하는 뜻으로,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것을 위하여, 신성한 것을 위하여 떼어 내놓으라는 것이다.
그것은 이스라엘인이 추수의 첫 열매, 양의 첫 새끼, 사람의 맏아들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던 것과 같이 아예 맨 처음에 그것을 따로 떼어놓는 것이다. After life가 아니라 out of life로 드리는 것이다. 오늘의 비참, 전 세계의 비참은 주어진 물질을 하나님 뜻대로 쓰지 않고 제 욕심대로 잘못 쓰는 데서 생겨난 것이다. 현대의 온갖 기술과 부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코스로 사용된다면 인류의 사회 문제는 생기지 않을 것이다. 오늘 우리는 신앙의 용기를 가지고 내 소유를 영원한 가치로 바꾸는, 그리고 그것을 신성화하는 결단을 내리기 바란다. 하나님을 향하여 모험한 사람은 결코 후회하지 않을 것이다.